평화를 빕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입니다. 어제 주일미사에 참여하면서 나는 진실로 하느님을 따르고자 세상을 살고 있는 건지 생각해 보게 됐어요. 과연 나는 하느님을 따르는 양인가? 온갖 물질적인 욕심과 쾌락에 대한 유혹에 관대하지 않는가? 나와 하느님을 세상의 중심으로 세우지 않고 세상에 따라가기 급급하지 않는가 하고 말이에요. 우리 세상에는, 아, 사실 우리가 만들어가는 세상에는 하느님 나라와 관련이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굳건히 하며 하느님 말씀을 놓치지 않고 우리 삶을 하느님께 맡겨야 함을 매 순간 잊지 않아야겠어요. 오월 십삼일 부활 제사 주간 월요일. 오늘의 복음. 나는 양들의 문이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양 우리에 들어갈 때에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자는 도둑이며 강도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들의 목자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 이렇게 자기 양들을 모두 밖으로 이끌어낸 다음 그는 앞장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른다. 양들이 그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낯선 사람은 따르지 않고 오히려 피해 달아난다. 낯선 사람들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자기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이 무슨 뜻인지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양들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모두 도둑이며 강도다. 그래서 양들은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받고 또 드나들며 풀밭을 찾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올 뿐이다. 그러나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얻어 넘치게 하려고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양을 이끌고 있다고 다 목자는 아닙니다. 도둑이며 강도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잘못된 목자를 따르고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야 우리가 믿던 목자가 도둑이며 강도임을 알게 된다면 후회해도 늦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따라가는 목소리가 하느님께 인정받은 참 목자의 목소리인지 도둑의 목소리인지 이 땅에서부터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참 목자와 도둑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먼저 도둑은 양 우리의 열쇠를 지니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갑니다. 그러나 진정한 목자는 양 우리의 열쇠를 지닙니다. 그 우리의 주인에게 인정받았기에 열쇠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착한 목자로서 양들을 데리고 들어가시는 양 우리는 바로 하느님 나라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느님 나라의 문이라고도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문이라고 하시는 이유는 죄인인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당신 목숨까지 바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고 그에게 당신 열쇠를 주셨습니다. 하느님 나라의 열쇠는 구체적으로 말하면 죄를 용서하는 권한입니다. 하느님 나라에서 죄 때문에 쫓겨났다면 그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곧 하느님 나라의 열쇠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그 위에 세워진 교회를 당신과 같은 목자로 인정하셨습니다. 그러니 참 목자의 증거인 죄를 용서하는 권한이 없으면서도 자신들이 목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나 교파들을 따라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우리의 참 목자이신 주님, 제가 낯선 이를 따르지 않고 주님의 목소리를 분명히 알아듣고 따르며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평화를 빕니다.